오늘은 팔월 십오일 팔일오죠. 여기는 대한민국 부-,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. 지금 팔월 십오일은 저 멀리 보이는 산 너머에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새벽 그 여섯 시가 다 돼가고요. 저는 오늘 여기 그 그저께 서울에 이북오도청에 다녀오면서 그, 어, 더위가 이제 폭염이 일주일 시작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, 어, 오늘 토요일 날 바다 수영하는데 오늘은 훨씬 많은 분들이 각지에서 오셔요. 동해 쪽에서도 오시는 분들을 뵀는데 그분들이 동해 쪽이 물고가 높고 파도가 심하기 때문에 그 수영하기가, 바다 수영하기가 위험하다 그래요. 그래서 그 일주일에 한 번 여기서들도 그 약속들을 하셔가지고 여기 부산 송도까지 오시는 팀들이, 동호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이제 여 바다 수영은 어, 오른쪽 끝에서부터 시작하셔가지고요. 지금 저 멀리 지금 준비하고들 계신데, 어, 저 여기서부터 헤엄들을 치셔가지고 조형물이 있는 저곳을 향하여, 어, 등대까지, 멀리 등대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. 네, 저기 등대까지들, 어, 왕복들을 하시거나 몇 번씩 왔다 갔다들 하십니다. 어, 지금 뭐 초보자들도 계시고 바다가 잔잔하다 보니까 초보자들도 계시고 또 아주 능숙한, 어, 바다 수영하시는 분들은 올 삼월에 벌써 굉장히, 저는 삼월 달에 와서 물을 만져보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도 삼월부터들 꾸준히 매일같이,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꾸준히 오세요. 예, 오늘은, 어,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도 바다 수영복을, 어, 스킨스쿠버 아주 가장 두꺼운 거를 엘에이에서 사왔어요. 그걸 입으면은 한 온도가 칠 도, 팔 도 정도 더 높기 때문에 아주 그냥 그 바닷물이 웬만큼 차도 따뜻합니다. 그래도 저는 들어올 생각은 못하고 오늘 좀 한번 나와봤어요. 폭염이 이제 삼십 도가 계속 넘더라고요. 서울에 갔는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그 와서, 어, 바다 수영복 처음 입었습니다. 올해는 처음 입고서 제가 한번 그 나와봤습니다. 그, 그래서 지금 그 여러분들의, 어, 저도 바다에 발 담그고, 어, 스킨스쿠버 옷을 입었기 때문에, 어, 저쪽에서 이제 계시는 분들 모두 그 입은 것처럼 저도 입고 바닷물 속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 아, 물이 그렇게 차지는 않습니다. 지금 오늘 워낙 그 파도가 그 잔잔한 데다가 그 폭염이 시작돼서 그런지 차지는 않습니다. 저쪽에도 벌써 팀들이 그 저 운동들을 하고 계십니다. 지금 이제 그 바다로 들어오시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시는 거지요. 자, 오늘은 바다 수영하는 거를 저도 한번 그 만끽해 보면서 여러분들께 송도 부산 해수욕장에 새벽 여섯 시가 되기 전에 동 트는 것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그 바다 수, 바다에 들어와 가지고 오늘의 말씀 즐겁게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리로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. 어, 엘에이도 많이 더우시죠? 오늘 제가 바닷물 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부산 송도 해수욕장에 바다 수영하시는 분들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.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